2년생에서 92, 3초요? 네.
웃으면서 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매탄고등학교에서 준프로 계약을 하게 된 이상민이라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선 처음에 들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이렇게 촬영도 하고 있고 프로필 촬영도 다 마쳤는데 아직까지는 실감이 정확히 안 나는 것 같아요. 형들과 이제 같이 운동장에서도 훈련은 해봤지만 팬분들 계신 곳에서 축구를 해봐야 좀 실감이 날 것 같네요. 네. 부모님이 솔직히 먼저 연락을 받으셨는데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이 겨울 때부터 부모님과 이제 제 집이 지방에 있는데 멀리 떨어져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좋은 소식을 들으셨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눈물도 보이셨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제 아버지께서 막 놀리는 식으로 어머니. 이제 아버지도 안 그러신 것 같으면 되게 좋으신 티가 이제 얼굴에 묻어나 있는 거 이번에 뵀거든요. 주말에 오랜만에.
아, 주말에 뵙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음,
처음에는 우선 이제 지금까지 해온 것보다는 이제 제 축구 인생이 시작이다 이런 소리를 주위에서도 많이 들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수원삼성 이름을 달고 이제 프로 선수로 뛰는 거다 보니까 행동 하나하나가 되게 조심스러워지고 운동장에서 플레이 하나하나 하는 게 되게 조심스러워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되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때까지 한 축구를 다 버리고 새로 시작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그래서 생각도 많아지고 감회가 되게 새롭네요. <laughs> 제가 축구를 이제 접하기 전에 육상을 했었는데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그때 뭐 전국 소년체전에 나가서 은메달도 딴 그게 있고 우선 스피드 부분에서는 자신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스피드나 그리고 왼발잡이어서 왼발로 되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음,
우선 뭐 되게 좋은 왼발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기훈이 형, 이제 뭐 기재 형, 그리고 형진이 형 이렇게 되게 있으신데 다 배우고 싶어요. 모든 그 왼발의 장점이 이제 다 크로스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크로스마다 이제 다 구질이나 그런 게 다 다르고 크로스별로 이제 종류가 또 이게 또 다르거든요. 세세하게. 그러다 보니까 다 배우고 싶어요. 솔직히 누구 한 분께 이게 배우고 싶다 이러기보다는 그리고 왼발이 아닌 형들한테도 되게 뭐 장점이 많은 형들 되게 많이 배우고 싶어요.
음, 음.
솔직히 네, 첫 번째로는 제가 제 생일이 <laughs> 6월 29일이어서 선택을 좀 하게 되는데 이제 29번이 되게 좋은 번호로 제가 내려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번호에 망치고 싶지 않고 더 큰 의미를 남길 수 있는 번호로 만들고 싶어요. 그게 제 목표고 네, 좋은 기운을 잘 얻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선 뭐 고등학생인데 뭐 준프로를 했다고 너무 신나거나 뭐 자만하지 않고 좀 더 이제 프로 형들과 더 이제 훈련을 많이 하면서 많이 배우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려서 이제 감독님께나 코칭 스태프 분들께 되게 좋은 평가를 받고 하루빨리 이제 팬분들을 운동장에서 만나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인도 이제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인택 선수도 처음에 그냥 본인 이름 정자로 그냥 딱딱 황인택 썼던데요.
봤어요.
<laughs>
<laughs> 형 아직도 없지 않아요? 사인이?
없어요? <laughs> 괜찮은데? 약간?
쉽지 않네 또.
이런 거 남아놔야죠.